빵빵한 고립 운동을 통해 전완 사이즈에 대한 연구를 굴곡근은 손바닥을 아래로 접는 기능을 하고 손목을 위아래로 움직여서 단련할 수 없습니다. 연구에서는 내전 그립, 외전 그립, 중립 그립 시 효과적으로 단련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운동을 할 때 어디가 가장 시각적 효과가 좋은 부위라고 생각하시나요? 많은 분들이 생각하시는 것처럼 흔히 팔뚝이라고 하는 이 전완근이 빵빵하면 몸이 보다 좋아 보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많은 여성분들은 이런 쫙쫙 갈라진 전완근의 셔츠를 걷어올리는 모습을 보고 반하기도 하죠. 하지만 고중량 데드리프트나 풀업을 해도 이 전완근이 커지지 않아서 고민인 분들이 많이 계실 겁니다. 왜 그런 것일까요? 전완근은 다른 부위와 다르게 속근보다 지근의 비율이 높기 때문입니다. 특히 우리 몸에서 복근, 종아리, 전완은 지근의 비율이 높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따라서 유전적으로 전완의 속근의 비율이 높아 전완이 크신 분이 아니라면 별도의 고립 운동을 통해 전완의 사이즈를 키워야 합니다. 그 예로 전완근 운동에 따른 전완 사이즈에 대한 연구를 가져왔습니다. 본 연구에서는 고교 야구선수를 대상으로 12주 동안 전완 훈련을 한 그룹과 전완 훈련을 하지 않은 그룹을 나누어 실험을 했습니다. 연구 결과에 따르면 따로 전완 훈련을 한 선수들이 전완 훈련을 하지 않은 선수들보다 전완 사이즈가 월등히 큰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럼 이 전완근 운동을 알아보기 전에 전완의 구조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전완은 20개의 복잡한 근육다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러한 전완은 보디빌딩적 관점에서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손바닥 쪽으로 이어져 있는 굴곡근과 손등 쪽으로 이어져 있는 신전근이 있습니다. 굴곡근은 손바닥을 아래로 접는 기능을 하고 신전근은 손바닥을 위로 접는 기능을 합니다. 상완요골근은 신전근과 굴곡근과 다르게 손목을 위아래로 움직여서 단련할 수 없습니다. 상완요골근은 손목을 위아래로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팔을 내전하고 팔꿈치를 접어 팔을 들어올리는 기능을 하기 때문입니다. 이 상완요골근은 전완근에서 가장 큰 부위이며 운동을 하였을 때 시각적인 효과가 가장 좋은 부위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우리는 이 세 가지 부위를 단련해서 섹시한 팔뚝을 얻을 수 있을까요? 이 영상에서는 부위별로 딱 한 가지씩의 운동을 알아보겠습니다. 영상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전완의 크기 중 가장 큰 부분을 담당하는 상완요골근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상완요골근에 대해 알아보기 위해 연구 논문을 찾아봤습니다. 이 연구에서는 내전 그립, 외전 그립, 중립 그립 시 근전도 검사를 통해 상완요골근의 근활성도를 측정하였습니다. 외전 그립 시 이두근의 개입이 가장 컸고 내전 그립 시 상완요골근의 개입이 가장 큰 결과가 나왔습니다. 즉 연구의 결과로 알 수 있듯이 우리가 흔히 손바닥이 하늘을 보는 외전 그립으로 수행하는 바벨 컬이나 덤벨 컬을 통해 상완요골근을 단련시킬 수 없다는 뜻입니다.
외전 그립을 하게 되면 자극이 이두로 빠져버리기 때문이죠. 따라서 상완요골근을 집중적으로 타겟할 수 있는 운동으로 리버스 바벨 컬을 추천드립니다. 리버스 바벨 컬을 할 때는 손목 관절의 부담을 덜기 위해 EZ bar를 추천드립니다. 손등이 하늘은 본 상태에서 바를 쥘 수 있도록 합니다. 또한 그립을 쥘 때 엄지손가락의 포지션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상완요골근이 많은 하중을 때려 박기 위해 thumbless 그립으로 바를 잡아야 합니다. 이렇게 바벨을 잡으신 후 일어선 자세에서 팔꿈치를 살짝 앞으로 빼신 후 손목의 중립을 유지하신 채 컬 동작을 수행하면 됩니다. 추가로 팔꿈치와 상완의 위치에 따른 근 활성도를 알아보기 위해 아래 연구를 참조하였습니다. 논문에서는 120도에서 상완 요골근에 가장 큰 하중이 작용하였고 80도에서 이두근에 가장 큰 하중이 작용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따라서 120도에서 80도의 각으로 리버스 바벨 컬 동작을 수행했을 때 상완 요골근을 효과적으로 단련할 수 있습니다. 특히 120도에서 80도 사이의 큰 하중을 때려 넣기 위해 본 영상과 같이 밴드를 이용할 수도 있습니다. 밴드를 이용하게 되면 80도 이상의 위쪽 범위에서 밴드 장력에 의해 더 큰 하중이 상완요골근에 때려박히기 때문이죠. 이러한 자세로 1세트에 15회 정도의 빈도로 4세트 정도 수행하시면 타들어가는 통증과 함께 미친듯이 펌핑된 전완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사이즈도 사이즈지만 쫙쫙 갈라진 전완의 모양도 중요합니다. 이러한 쫙쫙 갈라진 전완을 위해서는 reverse wrist curl이 가장 좋은 운동입니다. 신전근의 기능은 손바닥을 위로 접는 기능을 한다고 말하였는데요. Reverse wrist curl은 이런 식으로 손등이 하늘을 본 상태에서 덤벨이나 바벨을 쥐고 수행할 수 있습니다. 벤치나 무릎에 전완을 받쳐놓고 손목을 위로 접어 바벨을 들어 올려줍니다. 손목은 다른 관절에 비해 약한 관절이므로 부상 방지를 위해 천천히 수행할 수 있도록 합니다. 이러한 자세로 적절한 무게로 반복 수행을 하다 보면 타는 듯한 통증이 신전근에 때려 박히는 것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또한 벤치나 무릎에 전완을 받쳐놓고 하는 자세 외에도 이런 식으로 서서 수행하는 standing reverse curl을 이용하면 손목의 부담을 줄이면서 신전근을 단련시킬 수 있습니다. Reverse wrist curl 역시 1세트에 15회 정도의 빈도로 4세트 정도 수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상완요골근을 단련하여 전완의 사이즈를 키우고 신전근을 단련하여 쫙쫙 갈라진 전완을 완성시켰다면 굴곡근을 단련하여 이와 같이 안쪽까지 꽉 채운 전완을 완성시켜야 합니다. 굴곡근의 사이즈가 손목을 안쪽으로 굽혔을 때의 볼륨을 담당하기에 시각적으로 좋은 효과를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굴곡근의 기능은 손바닥을 아래로 접는 기능을 한다고 말하였는데요. 이 굴곡근을 주동근으로 사용하는 wrist curl은 이런 식으로 손바닥이 하늘을 본 상태에서 덤벨이나 바벨을 쥐고 수행할 수 있습니다. Reverse wrist curl과 마찬가지로 벤치나 무릎에 전완을 받쳐놓고 손목을 접어 바벨을 들어 올려줍니다. 이 역시 상대적으로 약한 관절인 손목에 부담이 된다면 서서 수행할 수 있습니다. 바로 behind the back reverse wrist curl을 통해 수행할 수 있죠. Wrist curl은 천천히 자극을 느끼면서 수행하셔야 부상 없이 좋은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Wrist curl은 1세트에 15회 정도의 빈도로 3, 4세트 정도 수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전완의 운동은 너무 자주 할 필요 없이 일주일에 2번 정도 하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Pull day의 운동이 끝난 후 무게를 쥐느라 지친 전완근을 마저 조져주는 것을 강추드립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